여러분이 기도할 때, 여러분이 회개할 때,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에 노곤할 때 주님이 영이 임해야 여러분의 영의 눈이 열리는데, 그럼 나는 왜 영의 눈이 빨리 안 열리느냐고. 성경은 항상 성령은 어떻게 되고 충만하게 임하야. 쬐끔 임해서 이렇게 뜨고 댕겨. 이렇게. 저는요 말은 안 하고 살지만 다 보여요. 이게 답답해 죽었어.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암만 얘기해도 엉뚱한 데가 다 있고, 여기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는 걸 보여줘도 안 나와. <laughs> 생명이 나오는 걸 보여줘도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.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사 절에 뭐랍니까? 하나님 나라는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이 놀라운 것들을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보여주느니라. 육신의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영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어리석게만 보인다. 왜? 자기는 영의 세계를 한번 들어간 적이 없어. 그러니까 그런 거 없다 이거야. 신학적 교리적으로만 보여야 한다 이거야. 근데 신령한 건 신령한 자만 알아본다. 지금 하나님은 이 얘기예요. 좁은 문이라는 게 영의 세계에 눈 열린 사람이 극히 적고 눈 눈 뜬 사람이 적다는 거야. 그래서 자기는 지금 넓은 길을 가면서도 좁은 길을 간다고 생각하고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다는 거야. 우리가 항상 이 말씀과 나와 삶을 비교해 봐야죠. 말씀과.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건 성경에도 나오죠. 이 시편 백십구 장 십팔 절에 뭐랍니까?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. 내가 지금 성경을 읽으면 놀라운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건 뭐야? 영의 눈이 안 열렸어. 지식의 눈으로 보는 거야. 날선 검같이 이 말씀 속에서 놀라운 비밀이 안 보이는 거야. 막 생명이 안 보이는 거야. 미가서 삼 장 육 절도 뭐랍니까? 영의 눈이 닫힌 사람을 어떤 사람이 닫혔다고 하죠? 거짓 선지자들이 다 영의 눈이 가려진대. 거짓 선지자. 해를 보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. 우리가 진실로 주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고 깨끗하면 하나님은 항상 이 땅에 당신이 하실 일을 선지자를 통하지 않고는 하덜 않는데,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선지자한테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. 선지자한테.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지 선지자들한테 통하지 않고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데 우리가 이걸 받들 못하는 거야. 받들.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뭐랍니까? 율법이 수건으로 가려졌대. 이 수건이 가려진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풀어진대. 율법은. 지금 예수님이 완전히 나랑 생명으로 연결이 돼서 성령이 들어오게 되면 이 율법의 진리가 가려진 것이 보여지기 시작한다 이거예요. 지식적으로, 신학적으로, 교리적으로.